자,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이곳은 맑은 산물이 내려오는 곳입니다. 자, 이 산물은 쭉 흘러내려서 맑은 댐으로 갑니다. 호수로 내려가는데요. 자, 여기 이 계곡, 이 맑은 산물은 우리만 사용을 합니다. 아주 특별합니다. 평상에서도 시, 시원하게 씻을 수도 있고요. 네, 힐링 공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이 맑은 이 산물을 매일 즐기실 수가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청정한 공기와 함께 또 힐링 공간으로 충분한 곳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떤 곳일지 잠시 후에 스튜디오 브리핑 보시고 현장으로 오시면 제가 조금 더 차근차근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정말 넋 놓고 있어도 마냥 좋은 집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경상남도 합천군이 되겠는데요. 합천호 전망에 사철 흐르는 맑은 산물 그리고 넓은 텃밭까지 있는 힐링하우스로 추천해드리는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어떤 매물일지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료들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 컷은 잔디마당 쪽에서 바라본 이렇게 전망입니다. 여기는 합천호가 되겠고요. 어, 합천호 보시기만 해도 아주 편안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죠. 여기가 주택입니다. 주택 쪽에서 바라본 컷입니다. 어, 뭐 두 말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바로 옆쪽에 잔디마당 쪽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은 전체 면적이 삼백 평이 넘어가는데요. 이런 잔디마당도 그렇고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두고 계십니다. 자, 지금은 이제 합천호 상공에서 본 컷인데요. 합천호 지금 이제 너무 이제 가물다 보니까, 가뭄이 심하다 보니까 그런데요. 어, 요렇게까지 정도까지는 물이 계속 올라온다고 합니다. 최대 만조위가 만수가 되면. 자, 오늘 주택이 있는 곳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아주 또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겠죠. 지금도 괜찮은데 물이 좀 더 많이 올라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택 여기 아래쪽 여기 있습니다. 어, 개인 사유지 토지 중에서는 제일 앞단 여기가 끝이에요. 바로 여기는 어, 유지입니다. 유지. 저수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쪽에 주택이 하나 들어서고 있고요. 이쪽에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너무 외진 곳은 아니에요. 그 편안하게 다들 세컨하우스로 사용들 하고 계신데요. 가까이 가볼까요? 자, 여기 주택 본체가 있고요. 이쪽이 등록이 되어 있는 컨테이너 있습니다. 여기도 어, 세컨하우스로, 그러니까 말 그대로 게스트하우스로, 예, 지인분들 오시면 여기 주무시고요. 창고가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텃밭이 하나 있고요. 또 제가 조금 이따 설명 좀 드릴게요. 이쪽으로 차량들 내려와서 주차는 뭐 이쪽에도 주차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위쪽에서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여기 제가 인트로를 해드렸던 산물이 내려오는 곳입니다. 요렇게 해서 쭉 해서 저수지, 합천호로, 저수지가 아니라 댐으로 쭉 내려가게 되는 거죠. 텃밭 공간 여기도 있는데요. 자, 원래 이쪽에도 텃밭으로 가꾸셨다고 합니다. 이쪽도 어, 여기는 이제 유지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국유지긴 합니다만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꽤 많습니다. 아래쪽도 밑에도 있고요. 자, 그 다음 이번엔 오른쪽으로 갑니다. 말씀드렸죠. 이쪽에 주차하실 수도 있고요. 이쪽, 예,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유지인데요. 그냥 이렇게 해서 토목하신다고 이쪽으로 바꿔 놓으신 거니까 요거는 크게 부담스럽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상공에서 본 경계 체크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자, 이쪽이 이제 북향입니다. 저수지 전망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수지 이렇게 내려가고 있고요. 아, 와, 산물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물 현황표를 정리하겠습니다. 매물 번호가 천삼백십이 번이 되겠고요. 면적은 천구십육 제곱미터입니다. 삼백삼십이 평이 되죠. 어, 연면적 이십 점 일 평인데요. 말 그대로 세컨하우스입니다만 어, 내부 보시면요, 또 놀라실 겁니다. 근령도 그리 오래되질 않았고요. 대지가 이백 평이고요. 답이 백삼십이 평입니다. 어, 방은 일단 하나가 있고요. 컨테이너 쪽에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다 그냥 방처럼 꾸며놨으니까 보시면 되겠고요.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일반 목구조고요. 이천십육 년 유월에 사용 승인 받았습니다. 뭐 오래되지 않은 주택입니다. 층수 일 층이고요. 방향은 북향입니다. 단독 지하수 이용을 하고 있고요. 물이 워낙 좋은 곳이니까요. 그리고 전기 판넬 난방을 하고 있는데 태양광을 설치하시고 또는 그 전기 판넬 드러내시고 기름 보일러로 바꾸셔도 뭐 무방할 걸로 보입니다. 주차 대수는 세 대 이상 가능하고요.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특장점 보겠습니다. 넋 놓고 그냥 그러고 싶은 집입니다. 호수 전망의 경남 합천의 전원주택이고요. 지친 도심의 일상을 보상받고 싶은 힐, 어, 힐링 세컨하우스로 추천해드립니다. 넓은 잔디마당과 사철 흐르는 맑은 산물, 가용할 수 있는 넓은 텃밭까지 있고요. 함양 울산간 고속도로 연결 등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합천호 드라이브 코스로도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요. 창원 시내까지는 두 시간, 대구 화원옥포 아이씨까지 한 시간, 대구 시내도 한 시간 반이면 다 됩니다. 서부산 톨게이트까지도 두 시간이니까요. 어, 부산에서도 두 시간 반, 뭐 요 정도면 충분히 도착하실 수 있겠습니다. 매매가 이억 삼천이고요. 이억 삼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이쁜 항공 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힐링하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전체적인 현황들로 다 체크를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 주택 아주 특별합니다. 먼저 일단 어, 들어가는 입구 대문부터 설명 좀 드릴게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무나 못 들어옵니다. 여긴 사유지이기 때문에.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주택이 가장 큰 특징, 바로 앞에 합천호, 합천댐의 전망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곳 사실 쉽지 않죠. 어, 그래서 더더욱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 위치이기도 하고요. 자, 오늘 주택 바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음, 깔끔하죠? 예. 아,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고 계신데 정말 관리 잘 해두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바로 뒤에 주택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지금 이쪽에 신축 중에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음, 세 채 정도 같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토목도 아주 튼튼하게 잘 하고 계시고요. 아, 지금 여기 흙이 있는 쪽하고 앞쪽은, 제가 서 있는 오늘 주택의 바로 앞쪽은 다 여긴 그냥 그 국유지입니다. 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제가 있는 여기 소개해드릴 주택, 주택까지가 개인 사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잔디마당도 잘 돼 있고요. 음, 백일홍부터 해서 감나무, 단풍나무 여러 가지 과실수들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도 아주, 어, 여긴 또 능소화도 있네요. 튼튼하게 석축으로 쌓아놨습니다. 바로 위에 이제 주택이 하나 있는 거고요. 자, 보시죠.
잔디마당 진짜 깔끔하게 해 두셨네요. 이쪽으로 차량 주차하시면 주차는 뭐 네 대, 다섯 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앞쪽으로는 보시면 바로 바와 같이 이렇게 합천댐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아, 물이 지금, 어, 그 갈수기라서요. 물이 많지 않습니다. 물이 정말 많이 들어오면 바로 여기 아래까지 들어온다고 하네요. 그건 정말 아주, 어, 특별한 경우긴 합니다만 흙이 있는 곳까지는 들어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침수를 하거나 침수를 당하거나 그런 일은 전혀 없다고는 합니다. 예, 저도 봐도 그럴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안 들어올 것 같습니다. 당연히. 자, 그 다음 여기 바로 앞쪽 외관 쪽 보고 계신데요. 어, 앞쪽에 데크나 이런 것들은 눈, 비 들이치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쭉 앞으로 빼놨고요. 이쪽은 그네가 하나 있습니다. 그네 살짝 한번 앉아 볼까요? 자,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앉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오, 좋습니다. 멀리 합천댐이 다 보입니다. 뭐 앞쪽에는 건물이 들어설 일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텃밭으로 가꾸고 싶으시면, 어, 이쪽은 조금 더 관리하셔서 텃밭 가꾸셔도 되겠습니다. 여기 아래쪽까지 충분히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어, 이게 밭으로 한번 관리를 하실 생각이 있으셨다고는 하는데 풀만 제거하시면 한 오륙십 평은 충분히 관리를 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수국하고 여러 가지 나무들도 있고요. 옆으로, 어, 쭉 이어집니다. 안쪽으로 쭉 가볼게요. 자, 여기가 지금 돌계단이 있습니다. 돌계단 바로 아래쪽에 텃밭을 가꾸기 위해서 아마 해두신 걸로 보여지고요. 자, 옆으로 가면 뭐가 있을까요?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주택에 따지면 옆으로 들어가는 공간이 하나 더 있죠. 이렇게 앞쪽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이쪽 수도가 하나 있습니다. 수도는요, 이쪽에 보시면 네, 있습니다. 여기 이제 단독 지하수를 이용을 하는데 물의 양은 뭐 당연히 많으니까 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쪽 뒤편 공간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컨테이너가 하나 있는데 여긴 등록이 돼 있는 겁니다. 이쪽은 어, 게스트하우스로 사용하시도록 침실 공간으로 사용을 합니다. 등록은 창고로 돼 있고요. 자, 그 다음 여기 텃밭이 또 있습니다. 와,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시긴 할 것 같은데 텃밭으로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 이쪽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볼까요? 이쪽 창고는 불이 켜져 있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해서 창고, 말 그대로 창고로 가꾸시는데 필요한 창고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불이 켜져 있습니다. 이쪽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 또 하나 제일 중요한 포인트, 여러분들 소리가 하나 들리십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바로 그, 아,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산물인데요. 사철 흘러내리는 거예요. 이게 쭉 해서 이제 저수지, 저수지가 아니죠. 댐이죠. <laughs> 댐으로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아, 여기 평상이 조그마한 거 있죠? 예, 저기서 이제 발 담그시고 여름철 보내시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오른쪽 옆에는 숲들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쭉 해서 다시 앞으로 가게 됩니다. 아, 여기 창고, 어, 컨테이너 창고 문이 열려 있나요? 자, 살짝 한번 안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다 난방이 지금 전기 판넬로 해서 난방도 들어옵니다. 침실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뒤편으로 돌아가 보죠. 내부 궁금하실 텐데 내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천도 있고, 어, 관리 잘 해두셨습니다. 어, 세컨하우스로 그동안 쭉 사용을 하셨는데 이 관리하시기가 보통 부지런하시지 않으면 이렇게 관리하시기가 어려울 겁니다. 분명히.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됐죠? 위치 하나는 예술입니다. 정말 위치 하나 예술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 내부를 천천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현관이고요. 저 반대편에도 문이 하나 따로 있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신발은 뭐 여기 위에도 벗을 수도 있네요. 자, 현재 상태를 그대로 보시고요. 짐은 그냥, 아, 지금 현재 옆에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 공사하시는 분들 짐이 조금 있으니까 양해를 하시고요. 자, 구조 자체를 살짝 한번 보죠. 이쪽은 오른쪽에 공간도 여유가 있죠. 이쪽에도 여유 공간이 있고 반대도 똑같이 생긴 곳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바닥은 지금 현재 장판으로 마무리가 쭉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난방이 됩니다. 여기도 전기 판넬 난방이 들어와요. 그리고 위쪽은 렉산으로 처리를 해서 어, 비나 눈 들이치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햇살도 조금 차광막을 또 중간에 넣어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또 막아놨고요. 자, 여기도 창을 어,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이창으로 해서 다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이 이제 주방에 들어가는 문인데요. 이쪽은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이 사실은 현관입니다. 그러나 사용하시는 방법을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자, 이런 것들 보시죠. 고기 구워서 드시는 식당용 탁자 이런 것도 있고요. 이게 이제 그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 또 이런 분들 오시면 같이 고기도 구워 드시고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어, 좋아요.
자, 여기는 이제 빨래나 이불 말리도록 해놨는데 이건 뭐냐 참고로만 하시고요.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을 좀 볼까요? 자, 이쪽에 이제 세탁기하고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세탁기는 이쪽에서. 자, 이렇게 한번 보죠. 네, 좋습니다. 뭐 워낙 앞쪽 전망도 시원하고요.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오른쪽이 현관 쪽이에요. 예, 현관 쪽 사실은 저쪽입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화장실이 하나 있고 이쪽이 거실 겸 주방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왼쪽에 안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방이 하나 있고요. 욕실 하나, 주방, 거실 하나 이렇습니다. 그리고 어, 컨테이너 보셨죠? 등록이 되어 있는 곳, 저곳에 또 침실이 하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로 좀 해주시고요. 자, 볼까요? 네, 어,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어, 현재 여기 주인분도 세컨하우스로 주말마다 오셔서 편하게 쉬었다 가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별다른 큰 짐들은 없습니다. 그냥 냉장고, 냉동고 뭐 이런 것들만 쭉 있고요. 좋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위에 천정을 보실까요? 깔끔합니다. 네. 가운데 우물형 천정으로 해서 목재로 마무리 해 놓으셨고요. 조그만 소파도 있고 전자제품들은 다 있네요. 예, 진짜 전자제품 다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바닥은 강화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쪽에 앞에 그 지금 현재 어, 데크로 만들어 두신 앞쪽 공간, 다용도실 공간은 장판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강화마루입니다. 자, 그리고 주방 쪽도 주문 제작을 하셨는데 어, 어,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있고요. 그 다음에 개수대 있고 수납 찬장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자, 여기가 입구 쪽, 오른쪽이 입구 쪽이죠. 문, 시건장치가 다 있고요. 그 다음 왼쪽에 욕실입니다. 전기 온수기도 있고요. 자, 전기를 조금 더 아끼시려면 태양광을 하나 설치하시는 것도 괜찮겠고요. 자, 깔끔합니다. 네. 그 다음 쪽으로 가볼까요? 자, 여기 방입니다. 자, 방이 하나가 있긴 한데요. 이쪽에 드레스룸처럼 하나 꾸며져 있고요. 침대 있고요. 자그마한 매트리스에서 이 인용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침대도 좀 큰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공간은 충분합니다. 자, 여기는 또 방의 장판이네요. 난방, 바닥 난방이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어, 태양광을 설치하시는 거는 뭐 당연히 설치를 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어, 아니면 이제 매수하신 후에다가 여기다가 기름 보일러를 어, 여기다가 설치하시는, 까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시니까 그거 참고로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됐나요? 됐죠? 여러분 다 보셨죠? 자, 그러면 나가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쪽에서, 이쪽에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서 할까요? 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경상남도 합천입니다. 합천에 합천댐 전망, 호수 전망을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한 위치에 세컨하우스, 주말주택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넓은 잔디마당과 그리고 시원한 앞쪽 전망, 그리고 여러가지 과수들, 또 하나 텃밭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그 옆에 맑은 계곡물, 산에서 내려오는 산물이 쭉 있습니다. 어, 사철 흘러내리기 때문에 힐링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충분히 여유가 있고요. 자, 이런 공간들도 충분히 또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컨하우스로 아주 매력 있는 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에 많은 또 이쁜 주택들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십시오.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네, 이쁘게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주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